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리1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먼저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출발점과 도착점을 지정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물체의 운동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출발점과 도착점을 정해 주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 배울 내용은 첫 번째로 거리와 변위를 구별해야 합니다. 그러면 거리와 변위는 무엇일까요? 먼저 거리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거리는 모든 경로의 길이를 합한 것을 말합니다. 방향은 없고요. 단위로는 미터, 킬로미터, 센티미터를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거리라고 하는 것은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 모든 경로의 구간을, 길이를 모두 합친 것을 얘기합니다. 방향은 없고요. 단위는 미터, 킬로미터, 센티미터를 사용합니다. 이에 반해서 변위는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의 직선의 길이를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가장 짧은 최단 길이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변위는 거리와 반대로 방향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동쪽으로 10m 이동한다. 서쪽으로 100km 이동한다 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거리에 없었던 방향이 변위에서는 반드시 동쪽, 서쪽과 같이 방향이 설정돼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명심하셔야 합니다.